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순간 갑자기 기억 속에서 그날 하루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すんません、今日日曜日ですよね。月曜日。昨日という一日が消えてなくなったんです。
도대체 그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교토에서 태어난 평범하지 않는 하지메.
はじめくんは京都の生まれ。
하지메는 남들보다 1초 빠른 아이였고 한 발 앞서는 인생은 쉽지만 않았습니다.
早いから良いということでは決してなく、
학업 입시도 쉽지 않았고 사진을 찍을 땐 1초 앞서는 바람에 눈을 감고 찍는 건 기본에 빠르기만 하지 뭐 하나 제대로 된 건 없었던 하지메. 지금도 이렇게 알람보다 1초 먼저 깨어나서 아침을 맞이하죠.
中がも上がる。通過します。
止めてください。
はあ、誰？いやいや、過ぎてたやん、バス停。なんで止まんの？
지금은 다소 따분한 우체국에서 근무 중인 하지메. 집배원으로 시작했지만 틈만 나면 속도 위반을 하는 바람에 지금은 창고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番号札38番でお待ちの方、どうぞ。
그리고 잘생긴 얼굴 덕분에 동네에 팬클럽까지 있는 나름 유명인사였죠.
5月12日、はじめくんは彼女に交際を申し込まれ、6月7日に振られた。交際期間は26日。
ネットフリックかて30日はタダやもんな。
いつの話やねん。あとフリックスね。
저 얼굴에 연애를 하지 않아 국가적 손실을 만들고 있었던 하지메.
59番のお客様、どうぞ。
매일 우표를 사러 오는 여자 손님까지 받고 나면 이렇게 평범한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お？
퇴근하다 버스킹을 하는 천사를 보게 됐고 역시나 남들보다 빠르게 사랑에 빠지게 되었죠.
CD とかないの？
ごめんなさい、フィジカルは出してないんです。
自分一応流通系の仕事してるから、プロモーションしてあげようかなって。
우체국의 유통업을 자랑하며 그녀에게 말을 걸어봅니다.
面白い。
そうっすか？
CD 持っていきます。スメラギさん。
그렇게 무료한 일상에 활력을 넣어준 사쿠라코. 오자와는 하필 이럴 때 1억 년 만에 손님을 받습니다.
これスメラギさんに。
마지막까지 폭스 스킬로 사람을 미치게 하는 사쿠라코.
え、マジ？見て、ID。
1초 빠른 그에게 선뜻 다가와주죠.
61番の方、どうぞ。
はい。
ごめん、こっちが先やわ。57番。
61番の方。
주운 번호표로 자신이 먼저라고 우기는 할아버지.
なんやその態度。こっちは客や。もう20年以上通うてんねんぞ。
안 그래도 떨어져가는 인류애를 더 깎고 있네요.
この子19番です。61じゃなくて19。
アホか。
ここはお宅の生徒さんもたくさん利用してますよ、先生。
이딴 게 교수?
なんかありがとう。
용감하기까지 한 사쿠라코는 직접 만든 도시락까지 주고 갑니다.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진짜 천사인가?
やばいやばいよ、やばい。見て見て見て、弁当。すいません、61番の方どうぞ。
はい。
그리고 오늘도 우표를 사기 위해 우체국을 찾은 손님.
なんで毎日1枚ずつ買うの？シートもあるんですよ、10枚綴りの。お金ないの？
あ、いやいや。
いいです、別に仕事なんで。はい、お釣り16円。
저 얼굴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여자한테 도시락을 받아본 하지메.
まあ、なんなん普通のコメントちゃいます。うるさいですか？僕うるさいですよね。あーあー。
직원들은 오그라드는 모습을 참지 못하고 나가버립니다.
恋に疲れた女が。
경험도 많이 없어 서툴긴 하지만 빨리 다가가고 싶은 걸 참아가며 속도를 최대한 맞춰가는 하지메.
お前俺のこと赤ちゃんや思てる？簡単すぎるからワンワン。
でもこれぐらい簡単な方が伝わりやすいから。
사쿠라코는 오늘따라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やっぱりいけない。
결국 눈물을 보이는 사쿠라코.
今は薬投与するしかないんだけど、それが高くて。
사실 그녀는 알바를 3개씩 하며 아픈 동생을 돌보고 있었죠.
いくら足りひんの？
今月中に40万。歌うことは諦めたくないから、最悪風俗でも。
俺がなんとかする。
어디 대회에서 상금이라도 받아보려는 하지메.
仏像当てクイズ、宇治の花火大会ベストカップル賞。
え、宇治地元やねん、これやん。
何するの？
お姫様抱っこ 100m 走やって楽勝やん。
え、やだ、無理無理
無理やないって、いけるやん。いけるいける、大丈夫やって、大丈夫。いける、お姫様抱っこ。
이미 사쿠라코는 하지메에게 있어 미래를 함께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久しぶりにたくさん笑った。
真面目な話、優勝できんでもお金はなんとかするから。貯金あるし、仕事ばっかでほとんど使ってへんし。せやから明日必ず。
本当優しいね、はじめさん。
朝9時、郵便局前に集合。指切り。
드디어 장르에 맞는 좋은 장면이 나오나 했더니 일요일 데이트 당일 돈을 준비해 약속 장소로 나가는 하지메.
딱 봐도 도둑 맞을 것 같은 불길한 느낌.
こっちこっち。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よかった
晴れてよかったな。
日頃の行いがええからや。
マサオくん、浴衣ものすごい似合ってる。
ありがとう。ネクタもよう似合ってる。
그리고 도둑놈이 돈봉투에 손대려는 순간 갑자기 화면은 집으로 변합니다.
おお、
새빨갛게 타버린 피부, 데이트 당시 입던 옷은 그대로인데 사쿠라코는 연락을 받지 않죠.
40万40万40万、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40万、あ、すみません、ない。え、
우체국 앞에서 그녀를 기다려보는데 일요일에 우체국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日曜ですよね。おかしいね。なんで出勤してんの日曜やのに。
何寝ぼけとんねん。
月曜ですよ。
月曜？
寝坊して逆ギレっていくらなんでもダサいです。
っていうかなんだその顔、生ハゲやん。
오늘이 월요일이라는 게 믿기지 않았던 하지메.
昨日という一日が消えてなくなったんです。
酔っ払ってんの？
데이트를 하기로 한 일요일은 통으로 사라지고 사쿠라코는 연락이 되지 않고 있죠.
知らんやん、夢や夢。
그리고 도둑 맞을 뻔한 돈은 전자레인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え、なんで？
知らんやん、隠してたんちゃう、レンジの中。
え、なんで？
미스테리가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일상으로 돌아간 하지메. 그런데 늘 우표를 사러 왔던 손님도 하지메처럼 새빨개져 있었죠.
ごめん、今日の思いは。いいよいいよ、おまけしとくわ。
ありがとう。
그러던 중 우연히 길을 걷던 하지메는 한 사진관에서 자신의 사진을 보게 됩니다.
あれなんですか？
ああ、写真の兄ちゃんや。どないしたん？酒飲んどんの？
なんで人の写真飾ってんの勝手に。
うちのバイトの子が撮ったんや。
バイトの子？
うん、学生さん。
사진을 좋아하게 생긴 평범한 대학생이 하지메 사진을 걸어두었다고 말해주죠.
パッとせえへん。カメラ女子。
그때 매일 우표를 사러 온 손님이 생각난 하지메.
天の橋立私書箱。
바로 봉투에 적힌 우편함을 찾아가 보는데 그동안 하지메를 통해 보였던 우편이 잔뜩 쌓여있었고 그 안에는 하지메의 기억에는 없는 매일 오던 손님과 찍은 사진이 들어있었죠.
はじめくんは今はっきりと思い出しました。
사라진 일요일에 하지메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그리고 매일 오던 손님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영화 1초 앞 1초 뒤는 로맨스 판타지 장르의 작품으로 심야식당과 린다 린다 린다의 야마시타 노부히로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고 각본에는 이케부쿠로 웨스트파크로 천재성을 드러낸 쿠도 칸쿠로 작가가 함께 만든 영화입니다. 거기에 제74회 칸 영화제 각본상을 받은 영화 드라이브 마이카에 출연한 오카다 마사키와 최근에 개봉한 청춘 18 곱하기 2 너에게로 이어지는 길에 키요하라 카야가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이드 리뷰에서 정말 극찬한 영화죠. 괴물에서 요리 역을 맡았던 히이라기 히나타도 아역으로 출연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배우 쪽에서도 믿고 보는 느낌이죠.
최근에 로맨스 장르 작품을 굉장히 많이 봤는데 이 작품의 장르는 로맨스와 타임 퍼즐이라고 소개되어 있거든요. 즉 이 안에는 시간에 관한 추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아마 이 작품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예상도 못한 부분에서 반전을 보실 수 있을 텐데 그렇다고 해서 추리 요소가 굉장히 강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일본식으로 스토리를 잘 풀어낸 듯한 아날로그 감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품에는 주연 조연할 것 없이 개성이 강한 캐릭터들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어느 캐릭터 하나 허투루 쓰는 법이 없습니다. 생각하지 못한 부분에서 감동을 주는 캐릭터도 있고요. 생각하지 못한 부분에서 설렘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시간이란 소재에 약간의 판타지를 더하고 거기에 여운이 가득 남는 로맨스가 잘 짜여져 있죠. 분명 이 작품을 선택하시는 데는 후회는 없으실 거예요. 오는 6월 19일에 개봉하는 1초 앞 1초 뒤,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시간여행, 특별한 데이트를 선물한 영화임은 확실합니다. 꼭 시원한 영화관에서 즐겨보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교토를 사랑하게 되는 아름다운 풍경과 여운을 더 길게 만들어주는 요아소비의 이쿠타 리라의 음악까지 조금은 느리거나 혹은 조금은 빠른 사람들의 시간 이야기, 영화 1초 앞 1초 뒤 추천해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찾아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는 지금까지 영화를 그리는 Singinu.Seol이었습니다.
レイカちゃんも京都生まれ。